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그냥 넘어가기 쉬운 남성 갱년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피곤한 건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중년 남자의 갱년기를 무시하면 건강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란? 남성 갱년기는 테스토스테론, 즉 남성 호르몬이 점차 감소하는 시기를 말합니다. 대부분 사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 이후에 나타나는데요. 여성처럼 폐경이라는 뚜렷한 기준은 없지만 서서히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가져옵니다. 무시하면 안 되는 이유. 심혈관 질환 위험. 호르몬이 부족하면 혈관 건강이 나빠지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대사증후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게 쌓이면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죠. 체력 저하와 복부 비만. 근육량이 줄고 뱃살이 늘면서 운동을 해도 힘이 안 붙고 체력이 떨어집니다. 결국 활동량이 줄고 건강은 더 나빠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성기능 저하. 성욕 감퇴와 발기부전은 단순히 성적인 문제를 넘어 자신감과 부부관계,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흔들리게 만듭니다. 정신건강 문제. 남성 호르몬은 뇌 기능에도 관여합니다. 갱년기를 무시하면 우울감, 불안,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위험. 여성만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남성도 호르몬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져 골절 위험이 커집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중년 남성분들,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기지 마세요. 만약 피로, 무기력, 성욕 감소, 우울감 같은 증상이 있다면 내분비내과나 비뇨기과에서 호르몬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활습관 관리와 치료를 병행하면 훨씬 건강하게 이 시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남성 갱년기를 무시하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심혈관 질환, 대사증후군, 성기능 장애, 우울증, 골다공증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갱년기는 피할 수 없는 과정이지만 관리하느냐 무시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